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23번째 시간으로 계사전 10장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공자께서 심려를 기울이신 어떤 문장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좀 더 신경을 써가지고 여러분들도 해석을 좀 하시고 저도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좀 전해드리려고 애를 쓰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 상당히 좀 중요한 의미들이 전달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자면은 역, 무사야, 무의야, 적연부동, 감이수통 천하지고, 비천하 지지신, 기숙능여차, 이 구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무사야, 무의야 이 구절하고 적연부동, 적연부동 이 구절하고 감이수통 천하지고 이 구절입니다. 그 다음 이제 비천하 지지신 이 구절은 반복되어 가고 있는, 그 뒤에 단어만 바뀌고 반복되어 가고 있고, 그 다음 이제 기숙능여차리요, 이것도 반복하는 구절입니다. 앞에 구절이 굉장히 의미가 크게 담겨져 있는 구절입니다. 해석을 하자면은 역이란 생각이 없다. 무사야, 행함도 없다. 무위야, 역 무사야 무위야 이 의미입니다. 고요함 그 자체로 멈춰 있다가 적연부동, 고요함 그 자체로 멈춰 있다가 움직임이 통하는 그 느낌만으로도 감이 수통 천하지고, 감이 수통, 움직임이 통하는 그 느낌만으로도 천하지고 천하의 모든 일을 막힘없이 아나니 비천하지지신, 천하에 지극히 신묘한 사람이 아니고는 기숙능여차리요, 그 누가 이에 동함이 있으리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구절의 의미가 굉장히 깊습니다. 적연부동이라는 것은 무사야 무위야의 조건으로 멈춰져 있는 겁니다. 어떤 생각이나 어떤 의도도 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무사야라는 거는 어떤 의도도 없다는 겁니다. 어떤 생각이나 어떻게 해야 하려는 작정도 안 했다는 겁니다. 아무 작정이 없는 겁니다. 그대로 딱 아무 끝 없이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아무 끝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무위야. 어떤 행위도 없습니다. 자기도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입니다. 아무 의지도 없고 움직이라는 의지도 없고 실제로 또 움직이지도 않고 있는 겁니다. 그 자체가 바로 적연부동입니다. 고요히 멈춰있는 그 자체입니다. 고요하게 그냥 정지되어 있는 상태, 그게 그 자체가 바로 적연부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말하자면은 그 행동이나 이 생각이 존재하지 않는 무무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아무것도 지금 현재 작동이 일어나지 않는 태초 이전의 상태가 바로 적연부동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우리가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은 적연부동이라는 거는 막 죽음에서 돌아와서 영이 새로운 이 존재로서 태어나는 윤회를 준비하는 머물러 있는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이 머물러 있는 과정 속에서 이 그 윤회를 준비를 하는 겁니다. 정말서 씻어낼 거 다 씻어내는 세탁 과정입니다. 세탁 과정이지만은 고요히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세탁 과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세탁기 돌듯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멈춰져 있는 상황에서 씻어내는 겁니다. 모든 업이 씻겨 나가는 겁니다. 업이 씻겨 나가는 것이 아니고 기억이 씻겨 나가는 겁니다. 즉 말해서 락스에 담가놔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감이수통이라는 겁니다. 참 이게 진짜 한데 가만히 있는데 그렇게 멈춰져 있는 적연부동하는 상태인데 어떤 감, 느낌, 그러니까 움직인다는 것이 어떤 움직임으로서 오는 것이 아니고 그 미묘한 느낌 하나로 그 감이라는 거, 느낌, 감촉, 최소의 감촉 정도로 해석하면은 그 감 하나로서 감이 수통, 그 느낌을 하나로서 얻음으로, 그 느낌 하나를 받음으로 해가지고 천하지고입니다. 천하의 모든 일에 막힘없이 통한다. 막힘없는 앎을 얻어낸다는 겁니다. 움직일 것이라는 그러한 느낌 하나만으로도. 이게 바로 역의 세계입니다. 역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 지금 보면 그러면은 이러한 상태를 보면은 비천하지신이라는 어떤 비천하지지신이라는 거는 이 바로 그러한 지극히 그 단계로 접근하는데 이 정보가 바로 그러한 의미가 아니냐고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역이라는 것은 어떤 행위나 어떤 의지나 이런 것들하고 관계없는 순수한 정보 그 자체라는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역이라는 거는, 우리가 역의 메시지라는 거는 그러면은 순수한 그 정보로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역의 정보라는 거는, 역이라는 게 그 정보라는 것은, 정보 그 자체라는 거는 어떤 행동도 없고 실행하려는 행동도 없고 실행하려는 계획이나 의도도 가지지 않은 그대로입니다. 순수한 정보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역에서 얻는 정보는 바로 그겁니다. 그 정보를 받아들여서 인간이 그 정보를 받아들여서 길과 흉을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발 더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아는 역에 대해 점을 치거나 뭘 통해서 우리가 역에 대해서 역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정보를, 미래의 정보를 우리가 땡겨와서 알았단 말입니다. 그것이 우주적 클라우드에서 64개를 접속을 해가지고 정보를 받아왔던 뭐 어떤 형태의, 안 그러면 신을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무슨 접신을 통해서 신에게 어떤 계시를 받았던, 귀신에게 계시를 받았던, 어쨌든 간에 어떤 미래의 상황을 우리가 알게 되었단 말입니다. 자, 알았습니다. 알았는데 여기에서 인간의 의지가 작동을 합니다. 인간의 의지가 작동을 하면은, 아, 이 사태로 이대로 가면은 흉한 거다. 그러면은 흉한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을 보완을 하게 돼버리면은 흉한 것이 길한 걸로 바뀌어버립니다. 바뀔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의 의지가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미래에 이미 완료되었던 그 정보는 잘못된 겁니까?
인간의 의지가 그 정보를 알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하면은 잘못되구나. 그러면은 내가 수정해서 계획을 수정함으로, 안 그러면 잘못된 부분을 보완을 해가지고 끌고 나갔을 때, 그러면은 미래에서 내가 들어온 정보는 안 되어서 불행하다고 나왔는데, 내가 그 결점을 보완을 해가지고 끌고 나가면은 그것이 제대로 되어서 완성되면은 길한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미래에서 내가 처음에 땡겨왔던 그 정보는 잘못된 거냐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그럼 이렇게 좋은 걸로 바꿔지는 이 정보와 앞에서 이미 잘못되었다라고 받아왔던 그 정보 간의 괴리는 어떻게, 잘못된 이 차이는 어떻게 보완하느냐. 그러면 뭐가 잘못된 것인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인간의 의지가 그렇게 바뀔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공자께서 이야기했던 내용에 깊이 들어가 있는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내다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현대 물리학에서, 그래서 공자께서 지극히 신묘한이라는 이야기를 신이 아니고는 할 수가 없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해놓은 겁니다. 이게 되어지는 것 자체가 공자께서는 그 시점에서 이해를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봤던 겁니다. 인간의 그 의지가 바뀌어지는 경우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성 이론입니다. 상대성 이론으로서는 우리가 인간의 의지로서 현재의 상황을 조정함으로써 미래의 잘못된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의미가 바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상대성 이론으로 해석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도 가능했는데, 공자시대도 가능했는데, 다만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법칙이 그때 발견되지 않았을 뿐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삼자 개입이 안 된다는 겁니다. 삼자 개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말해서 군자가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개별적 운명이 잘못되는 것에 개입하지 않고 조언만 하고 끝쳐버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 일에 개입해가지고 노력하고 그러한 결과를 변경하려고 애를 쓰는 존재는 그 운명의 당사자가 직접 개입을 해야 된다는 조건입니다. 이게 삼자 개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군자가 알면서도 개입할 수 없는 겁니다. 각자의 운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인과의 율을 흐트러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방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몰라서 방치하는 것이 아니고 자비심이 없고 불쌍한 마음이 안 들어서 방치하는 것이, 끼어들지 않는 것이 아니고 삼자 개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개입을 못하는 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러한 그 문제에 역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근본적 문제에 대한 해답을 이 구절에서 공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런 무사야 무위야 이 그 구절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래서 어떠한 의도나 생각도 가지지 않고 어떠한 작용도 어떠한 실행도 하지 않은 이 상태 자체로서 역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순수한 정보로서의 감이수통 천하지고를 해가 느낌 하나만으로도 천하의 모든 일을 알고, 그 다음째 이것을 인간의 의지로 변화시켰을 때에 이 부분은 변화가 가능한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비천하지지고 비천하 이거에 비천하지지시, 그러니까 지극히 신과 같이 지극히 하지 않으면은 신과 같이 지극한 사람이 아니고는 기숙능여차리요. 이거는 그거에 감히 동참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공자께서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 시대에는 이것을 설명할 방법이 없었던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이 시대에서는 다중우주론이라든지 우주적 클라우드라든지 상대성 이론이라든지 이러한 이론을 통해서 공자가 그때 신의 작용을 하고 밀어붙여서 받고 없었던 그 이야기를 풀어낼 수가 있다 하는 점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 이번 시간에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